아, 수강 신청 너무 떨리는데 어떡하지? 아, 여석이 없어? 와, 이번 수강 신청 진짜 망했다.
원찬아, 이제 다음 수업 갈게.
공강 시간에 뭐하지? 아, 도서관이나 가야겠다. 편안한 휴식이야. 아, 오늘은 또 어디 가지? 아, 조삼쇼나 가볼까?
잠깐! 조삼쇼란 조만식 3층 소파를 의미합니다.
아, 커피나 사가야겠다.
잠깐!
오숭쉐란 오레오 숭실쉐이크의 줄임말.
조삼쇼는 여러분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 중입니다.
아, 또 또 공강이네. 이번엔 어딜 가지? 전 요거바라 하나 주세요.
요거 발화 시키신 분.
하, 진짜 또 또 또 공강이야? 형나불이나 가 있어야겠다.